왜 안 눌러줘? 000이라서 뭐, 안 눌러줘.
뭐야? 또 쌩을 찍고 있어.
엄마 화장실 갔어?
엄마 똥 싸.
사모 어디 갔어?
다음 사진 찍고 있어.
왜 여기로 앉아?
남자 셋이
지좁잖아.
왜 대철이 저기 사이에 꼈어?
그대로 전번에 온 그 자리에 그대로.
근데 왜 앉아? 찍었나?
나 여기 안 앉았는데?
여기 앉으면 여기 앉았는데.
있잖아. 니 그거 앉아갖고
나 여기 앉았.
아닌데. 내가 이거
뭐 시킬 건데?
맛조개 공심채 하나. 그리고 푸팟퐁 커리 먹.
나 여기 앉.
아,
아빠 또 죽 먹을 거야?
술?
죽!
죽?
술이래.
죽?
응.
저번에 먹었던 그거 먹지 뭐.
저번에 먹은 죽.
조개죽?
조개죽 먹었잖아.
조개죽?
나는 다른 거 먹어볼까?
다른 거 먹어봐.
개구리.
개구리 먹어봐.
개구리?
아, 안녕하세요.
<laughs>
아니 그거 조개 무침은 먹고 볶음밥도 먹고.
응. 볶음밥, 해산물 볶음밥이랑 조개죽하고
조개죽은 왜 먹어?
아빠 먹는 데죠. 아빠 조개죽 사랑이야.
나는 콜라 먹으면 돼.
아빤 죽만 먹는. 그렇게 일단 시킬까?
새우, 아니, 오징어를 먹어볼까, 오늘은? 새우를 맨날 먹었으니까. 오징어 구이, 찜, 튀김 있는데,
찜 맛있겠다. 초장 갖고 왔냐?
흰밥도 있다.
흰밥도 있대.
어?
흰밥, 쌀밥, 쌀밥.
그래가지고 세 개?
죽이 제일 낫다.
엄마는? 안 먹어?
나랑 같이.
아빠는?
어? 뭐?
아빠는? 이모는?
아빠 술 안 먹을 거잖아.
콜라 먹을 거야?
콜라 3개 하면 되겠네.
콜라 먹어.
콜라 세 개 해? 네 개 해?
세 개만 해.
맥주 하나 먹어?
숙게 먹어도 되겠지? 암캐 말고. 숙게가 살이 있는 거야?
암캐가 살 있지.
암캐가 살이 있는 거야?
암캐가 맛있어. 암캐가 알도 있고 마지막 만찬이야.
네? 그럼
이런
응. 아, 다른 거야?
이건 우리 오늘 꽃게.
이거
뭐 찍고 있는 거야?
밀착만.
됐어?
근데 죽은 어제 그 죽, 어제 먹었던 데가 껍질 없이 주니까 먹기 편하긴 하다.
그러네.
근데 맛은 이게 나.
그러니까. 맛이 이게 나?
거지 거는 그거 반지락 그것도 영 알맹이도 없고.
아, 여기는 조금 덥긴 하네.
어?
2시간 남았어. 공항까지 1시까지 가야 돼.
잘해. 아침부터 술은.
어제 내가 얼마,
애들은 많이 먹었는데
난 많이 안 먹어.
어제 배가 불러서 영 술도 안 넘어가고 안 맞다가도 없고 술도 어제.
어제 너무 많이 먹었어.
맥주를 먹어서 그래.
응?
가나이래.
아빠는 많이 먹었어.
뭐가?
아빠 3잔 먹었잖아.
내가?
3잔 먹었는데 까지.
그 전에 나한테 준 거 같아.
어제 거는 언제 올라오네? 일주일 후에?
한 달 뒤에.
한 달 후에? 1년 후에?
세 달, 세 달.
한 달이 걸릴지, 1년이 걸릴지, 3년이 걸릴지.
세 달? <laughs> 네 마음이라 그냥?
응.
<laughs> 뭐인데 저거 또 어디 갖고 온 거 몰라서 저리 쫄쫄 매는 거야?
진짜 오래 알겠지.
알죠.
40분 걸린다 꽃게.
40분 걸린다 그랬어.
킹크랩보다 더 오래 걸리네.
그러니까. 얼마나 맛있으려고. 얼마나 맛있으려고.
이거 먹어. 이거 맛이 있었잖아.
맛있다. 우리나라 맛조개는 이런 맛이 안 나는데. 그래, 이거 오징어 먹으려면 초장 있었어야겠다.
아, 그러네.
오징어야?
오징어.
초장 찍어 먹어.
이거는 파야?
이거는 무슨 참나물 같은 냄새.
오징어 사나 왜 죽은 거야?
지금은 죽었지.
바로
Sorry, crab.
두 마리야. 많구나. 코코넛 밀크로 한 건가 봐.
조금 느끼해.
좀 느끼해. 코코넛 밀크 소스.
밥 비벼 먹으면 맛있어. 알이 있네, 알.
밑에? 가고 있어, 저기.
나가면 덥잖아.
내가 말해, 지금 가고 있는 중이라고 해.
아직은 그렇게 안 덥네.
응.
엄마 오토바이.
나도 눈이 있거든.
차.
아니, 안
그래, 이게 아니야, 돼.
이게 있는 게 더 편한데, 근데.
영 불편하다, 이거. 에이, 되다. 그냥 끌고 가자.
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 되잖아.
불편해.
아, 진짜.
얼마나 불편한데, 그거 그렇게.
아, 됐어. 나와. 이게 훨씬 편한 거만
한 명이 다 할 수 있잖아.
하기 싫어서 그런 거야.
하기 싫어.
여기서 지금 바로 맡겨야 돼? 짐 정리 좀 해야겠다.
여권도 내야 돼?
여권 내야지.
좋겠다, 집에 가서.
간다.
우리 이제 집 간다. 너는 더운데 더 살다 와라.
<laughs> 여기는 인천공항처럼 복잡하지 않았어, 그지?
음.
간단하니까.
좀 뭐, 인천 가는 사람들 아이가.
너무 인천 가는 사람들.
신발도 벗을 수도 있어.
신발에 뭐 들어가기 없었어?
그래서 버스 시간 뻑이다 가야
안녕.
안녕.
안녕. 가.
안녕.
영상, 가족 여행 영상을 찍어주는.
찍어준다고?
예.
땀이 납니다. 베스트 너무 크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 배가 튀어나와서 안 돼.
튀어나왔어.
근데
저기 아직 관심 있네.
어? 아까 그거 있다고 그랬잖아, 너. 예, 아니, 아, 그래?
바보들이네.
그치? 삼겹살 먹으러 여기까지 나왔어.
한식.
불호, 불호.
유유히 빠져나가는데?
아빠 저기 안 계셔?
내도
사람 속에 저 있는 엄마 아빠.
잘 보여. 잘 보인다. 와, 진짜 멋있다.
우와.
나 빨리 여기다. 여기, 여기.
북한 여자 아니야? 이게 낫다, 야, 왼쪽이 낫다.